<clears throat> 사랑하고 존경하는 34만 동대문구 구민 여러분, 방청객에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과 집행부 공무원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안일동 구의원 이재식입니다. 우선 코로나19 팬데믹 사태에 맞아 2년 가까운 긴 시간 동안 휴일도 잊은 채 코로나19 대응에 애쓰시는 보건소 직원들을 포함한 동대문구청 공무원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본의원 지역구에 동대문구 구민회관이 있습니다. 제가 거주하는 동대문구 구민회관에 인접해 있는 장안 홈타운이라 오가며 구민회관 건물을 수없이 보게 되지만 그 건물을 볼 때마다 답답한 마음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구민회관 리모델링 사업에 대해서 그간 여러 의원님들께서 구정질의와 다양한 경로를 통해 수차례 문제점을 지적하신 바 있습니다만 2021년 10월 현재까지 손에 잡히는 성과 없이 속절없이 시간만 간 것 같습니다. 이 지역 구의원으로서 답답한 마음에 몇 가지를 질문하고자 합니다. 첫째, 구민회관 개보수 설계 용역비 매몰에 관한 사항입니다. 올해 1월 결국 구민회관 리모델링 공사 기본 및 실시 설계 용역이 타결 준공되었습니다. 당초 설계 용역 비용은 1억 7,800만 원에 계약하였고 타결 금액이 9,991만 원이니 55.9%가 협상으로 이루어진 걸로 보이는데 구청장님과 도시국장께서 50% 미만으로 타결하겠다고 1년 전인 300일의 임시본회의에서 답변하신 바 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지난해 답변보다 약 6% 1,070만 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였습니다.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미 지급된 설계 용역비 9,991만 원 100% 매몰 비용입니다. 지난해 구정질의 답변에서 50% 정도 매몰 비용이지만 설계 과정에서 얻은 것이 있으니 나머지 50%는 기회 비용일 수 있다고 답변하신 바 있습니다. 9,991만 원 중 기회비용이 50%라면 4,995만 원입니다. 집행부에서 말하는 이 기회비용이라는 것은 결국 리모델링하는 것과 신축하는데 비용 차이가 얼마 나지 않으니 차라리 신축하는 게 좋다는 결과를 얻기 위해 9,995만 원을 지급하였다는 주장을 34만 동대문 구민 중 몇 명이나 수용하겠습니까? 지금도 이 설계 용역비 9,991만 원이 순수한 매몰 비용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둘째, 구민회관 건물 장기 방치된 데 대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구민회관 석면해체공사가 2019년 12월 말에 발주되어 리모델링 공사 설계 용역도 확정되지 않은 채 석면해체공사를 시작함에 따라 2019년 시설관리공단을 비롯한 입주단체들이 다사랑 행복센터로 이전했다가 1년 만에 다시 장안동 소재 민간원 건물 두 번째로 이사를 하게 되어 수천만 원의 이사 비용이 지출되었고, 시설관리공단 1억 원, 입주단체 1억 원, 총 2억 원이 임대료와 관리비로 계속 지출하고 있는데 구민회관 건물은 내년에 철거된다 하더라도 거의 3년이나 방치된 결과가 되었습니다. 건물이 장기 방치된 가장 큰 원인은 석면공사 해체 때문이라고 본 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석면 해체 공사를 그렇게 빨리 시행해야 할 이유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셋째, 구민회관 입주단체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장안동 개종빌딩에 입주해 있는 12개 단체에서 시설관리공단에 납부하는 연간 임대료는 1,740만 원에 불과함에도 우리 구에서는 개종빌딩 건물주에게 지급하는 비용은 임대료와 관리비 연간 1억 원이 넘는 돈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구유재산에 여유 공간이 있다면 법령과 조례에 따라 저렴한 임대료도 이 단체들을 지원할 수 있었으나 지금처럼 구유재산에 임대해 줄 수 있는 없는 상황에서 국민의 세금으로 이 단체들을 임대료를 대신 납부하는 것이 타당하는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구민회관을 새로 신축할 경우 이 단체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여 계속 사용토록 할 것인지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구민회관 입주단체 중 동대문구 체육회, 축구연합회, 태권도연합회, 복싱연합회 등 체육단체들과 새마을운동, 바르게 살기, 자유총연맹, 민족통일 동대문구협의회 등 넉넉하지 않는 지원금에도 회원들의 자부담까지 더해 우리 구와 구민들을 위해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는 반면 서울특별시 시의회 범국민 예의범절 실천운동본부, 한국보이스카우트 북부연맹, 서울시 교통장애인협회는 우리 동대문과 국민에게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단체로 보이는데 인도를 지원해 가면서까지 동대문구에서 육성해야 할 근거가 있는 것에 대해서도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희대 진입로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작년 7월 21일 제299회 2차 본회의에서 전보일 동료 의원께서 심도 있는 질문을 하셨습니다만 그 이후 진행 상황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 보충 질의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당초의 도로는 기부 체납을 받지 못한 것이 사태를 초래한 가장 큰 원인인데 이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이고 구정사와 맞지 않으나 이미 대법원 판결까지 난 사안에 대해서 부당이익금을 납부하지 않을 방법도 없어 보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본 의원은 순차적으로 해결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꺼번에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한다는 것은 서로 입장 차이 때문에 쉽지 않을 것이므로 우선 대법원 판결로 확정된 부당이익금 우선 지급하고 난 후에 이자 문제와 도로 기부채납 등 향후 계획을 협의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행히도 이 도로는 경희의료원, 경희대 기숙사 등 총 5개 건물의 사용 승인과 직접적인 연관이기 때문에 경희대 측에서도 막무가내로 도로 부지 무조건 매수를 요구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벌써 대법원 판결이 난 지 5년이 지났습니다. 이 문제를 민선 8기에서 해결하지 못하면 민선 9기에서는 더더욱 어려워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여러 구의원들의 구정질의에 5분 발언에 집행부에서는 적극적으로 검토하시고 차질 없는 이행을 부탁드리며 이에 대한 부구청장님의 심도 있는 답변을 바라며 이언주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최홍영 부구청님과 관계 공무원 뒤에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